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국민의힘 압승으로 끝난 금정구청장 보궐선거는 힘을 합쳐 정권 심판론을 전개하고도 패한 야권에 큰 과제를 남겼습니다. 박진홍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금정구청장 선거전 초반부터 류재성 후보를 공천한 조국혁신당은 인천 강화군의 후보를 내지 않는 대신 금정구는 자당 후보로 단일화하자고 더불어민주당에 제안했습니다. 후보를 결정하기도 전이었던 민주당은 사전 논의 없는 일방적인 단일화 제안에 불쾌감을 여과 없이 드러냈습니다. 이후 민주당이 김경지 후보를 전략 공천하자 혁신당의 단일화 압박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조국 대표가 김 후보를 깎아내리는 듯한 표현을 쓰는 등 양당 간엔 과도한 신경전과 감정 싸움이 이어졌습니다. 진통 끝에 양측은 정권 심판론을 공감대로 단일화에 합의했지만 선거는 야권의 22%포인트 차 참패로 끝났습니다. 선거 전 중후반까지 여야 박빙이란 관측이 나오던 지역에서 양당의 단일화가 시너지 효과를 내지 못한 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특히 차기 지방선거에서 단일화가 필요한 상황이 재현될 가능성이 큰 만큼 야권은 보다 새로운 전략으로 국민의힘을 상대해야 한다는 과제를 안게 됐습니다. 부경대 정치외교학과 차재권 교수입니다.
조국 혁신당하고 민주당의 단일 대오 뭐 이런 것들은 부산에서는 의미가 없다 이런 것들이 좀 확인된 상황이어서 지방선거의 공천 과정에서 엄청난 싸움이 일어날 겁니다.
결국 민주당과 혁신당이 과연 어떤 형태로 관계를 다시 정립할지가 차기 선거의 큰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CBS 뉴스 박진홍입니다.
금정구청장 보궐선거에서 승리한 국민의힘은 오늘 보도자료를 통해 선거 결과에 겸손하고 부산과 금정 발전에 최선을 다하겠다며 유권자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국민의힘 부산시당은 침례병원 정상화와 재개발 재건축 조건 완화 등 과제를 해결하고 바닥 민심부터 다시 살펴 국민이 필요로 하는 정치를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선거에서 패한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당선된 국민의힘 윤일현 후보에게 구정을 잘 이끌어달라고 당부하면서 출발선에서 더 혁신하고 더 변화하겠다며 각오를 다졌습니다. 부산에서 번식 목적으로 수백 마리의 품종견을 키운 불법 번식장이 적발돼 동물단체가 구조 작업을 벌였습니다. 열악한 환경에 처한 개들은 시력을 잃거나 주먹만한 종양을 달고 사는 등 번식장 안은 그야말로 생지옥이었습니다. 보도에 정혜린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부산 강서구 대저동의 한 건물 앞 무너져 내릴 것 같이 허름한 건물로 가까이 다가가자 코를 찌르는 악취와 함께 수백여 마리의 개들이 울부짖는 소리가 터져나옵니다.
이곳은 이른바 강아지 공장이라 불리는 불법 번식장. 국내 15개 동물단체로 이뤄진 루시의 친구들 회원들과 자원봉사자들은 오늘 불법 번식장에서 사육되는 개들을 구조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미로 같은 구조인 번식장 내부에는 4층 철제 뜬장이 칸칸이 설치돼 각 철장마다 수십 마리 개들이 서로의 배설물을 뒤집어 쓴 채 살고 있었습니다. 일부 개들은 다리를 못 쓰는가 하면 두 눈이 멀거나 제 머리만한 종양이 생기는 등 처참한 모습이었습니다. 동물단체 관계자입니다.
저희가 처음에 예상했던 마리수는 약 200마리에서 250마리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카운팅을 한 결과 455마리가 확인이 됩니다. 말로 표현하기가 부적합할 정도로 상당히 처참한 상황입니다.
긴급치료가 필요한 개들이 먼저 구조돼 동물병원으로 옮겨졌고 나머지에 대한 구조 작업은 꼬박 이틀이 넘게 걸릴 예정입니다. 부산 강서구는 이곳에 대해 지난 2020년 불법 건축물로 강제이행금을 부과했지만 확인조차 하지 않고 사실상 방치해왔습니다. 동물단체는 동물학대의 온상이 되는 불법 번식장의 뿌리를 뽑기 위해 법 제정을 통해 반려동물 경매장과 펫샵을 철폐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CBS 뉴스 정혜린입니다.
부산 해운대에서 숨진 채 발견된 18개월 영아는 출생신고를 하지 않은 미등록 아동으로 확인됐습니다. 해운대구에 있는 여성 A씨의 집에서 숨진 채 발견된 영아는 지난해 4월쯤 태어난 뒤 올해 해운대구에 전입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임시 신생아 번호는 있지만 출생신고는 되지 않아 전입신고 명단에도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부산경찰청은 숨진 아기의 체중이 평균의 절반 수준이고 상처도 있었던 점 등을 바탕으로 친모 A씨가 아기를 방치해 숨지게 한 것으로 보고 오늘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오늘 새벽 0시쯤 부산 중구 자갈치시장 앞바다에서 70대 남성이 물에 빠져 숨졌습니다. 신고를 받은 소방당국은 심정지 상태인 남성을 구조해 병원으로 옮겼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해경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교통공사와 지하철 노조는 오늘 오전 본사에서 2024년 임금협약 체결식을 열고 지난 12일 도출한 잠정 합의안을 정식으로 체결했습니다. 협상의 주요 내용은 임금 2.5% 인상, 공직자 처우 개선, 안전한 도시철도 운영 협력 등입니다. 지하철 노사는 2019년 파업 사태 이후 5년 연속 무분규로 임금과 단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부산시 특별사법경찰관은 시내 폐기물 처리업체 120곳을 대상으로 기획수사를 벌여 위반 행위를 한 13곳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적발된 업체들은 신고를 하지 않고 폐기물을 처리하거나 지정 폐기물을 기준에 맞게 보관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적발된 업체들은 주변에 인적이 없는 외진 장소를 골라 폐기물을 처리하며 단속을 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산 CBS 주최로 오늘 오후 신세계백화점 센텀시티점 문화홀에서 열린 2024 육아포럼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육아포럼에는 방송인 제이슨과 베스트셀러 작가 정지우, 소아청소년과 김태형 전문의가 연사로 나서 육아 경험담과 실질적인 조언을 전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우리 사회의 심각한 저출생 문제 해결과 사회적 돌봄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한 취지에서 부산, 울산, 경남 CBS와 보건복지부 주최로 마련됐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오전부터 모레 낮까지 30에서 80mm, 많은 곳은 100mm 이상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내일 오후부터 모레 아침 사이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에서 50mm의 강한 비가 예상되며 호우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람도 순간 풍속 초속 15m 이상 강하게 불 것으로 보이는 만큼 비와 강풍으로 인한 피해 예방에 각별히 유의해달라고 기상청은 당부했습니다. 현재 기온은 21도, 습도는 70%입니다. CBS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기술 김상길, 기자 박진홍, 아나운서 김정현이었습니다.